슈슈 여기 마음에 드나 보다. 오자마자 시도하고. 슈슈 어디가? 거기 식당인가? 슈슈가 안내하나?
음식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아.
어.
여기다.
어우, 슈슈가 길 잘한다. 슈슈, 슈슈, 슈슈. 아이고, 슈슈, 이상해? 슈슈, 뭐해? 응? 슈슈, 맘마. 슈슈, 슈슈, 엄마 갈까? 슈슈? 아, 열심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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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어요. <laughs>
다시, 다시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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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슈? 아이고, 슈슈? 슈슈, 이리 와. 맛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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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요. <laughs> 슈슈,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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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뛰어! 누나 잡아, 누나 잡아. 슈슈, 누나 잡아.
그렇지.
누나! <laughs> 누나 잡아라! 슈슈, 누나 잡아라!
이제 밥 드셔도 되세요.
와, 슈슈, 와, 맛있겠다.
저도?
슈슈, 슈슈.
슈슈, 맞나?
슈슈, 벌써 고기 다 먹었어?
아빠 찍으셨어요, 그거?
아니, 안 찍었어. 지금 찍어.
슈슈, 슈슈, 맛있게 잘 먹었어? 슈, 여기 좋지? 맛있었지? 아이고, 예뻐. 엄마, 라마다 호텔에 왔어요. 와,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. 슈슈, 여기 봐봐. 아, 예뻐요. 현수가 좀 도와줘. 짜잔. 어떻게 생겼나. 불 좀 다 켜주세요. 슈슈. 어, 호텔에 왔어요.
어, 더블 침대 하나, 싱글 하나. 커튼 좀 열어주세요. 뭐뭐 있나 보려고. 칫솔은 있네. 욕조가 좋다. 슈슈, 벌써 탐색하는 거야?
바로 먹어요? 아빠 가셔야 되니까 빨리 먹어요.
그래.
<laughs> 여기 테라스에 눈 쌓였네.
엄마 저도
엄마.
전자레인지, 냉장고.
이것도 다 있다.
어떤 게 있어?
끓이는 것도 있다.
오, 싱크대가, 이거는 쓰면 안 될걸?
왜?
혹시 엄마?
<laughs> 여기 천장 되게 낮아. 어머야. <laughs> 슈슈. 슈슈, 울면 안 돼. 슈슈, 엄마. 어, 식당 가자.
이틀 연속으로
슈슈. 누나, 맛있게 먹어. 아, 진짜 맛있겠다. 슈슈.
제가 찍어드릴게요.